아침 식사는 우리 몸에 에너지를 공급하고 또 여러 가지 질병으로부터 내 몸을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잖아요. 아침에 이 단백질 식단으로 아주 건강하게 하루 한번 챙겨볼까요? 우유 좋아, 우유 좋아. 혹시 이 노래 기억나시는 분 계실까요? 이 깜찍한 멜로디, 제가 부르니까 좀 덜 깜찍한데 노래까지 나올 정도로 이게 고단백이네, 고칼슘이네, 이 대명사로 손꼽히는 게 우유잖아요. 우유 속의 단백질이 우리 몸에 좋은 이유 제가 알려드릴게요. 빙그레 캡슐 우유를 내가 예전 씨에프 찍었었다.
칼슘 디에이치에이는 물론 각종 비타민까지 엄마라면 하나라도 놓칠 순 없겠죠?
빙그레 오엔 캡슐 우유. 우유 단백질은 세포나 항체를 만드는 역할을 하는 단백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면역력을 높여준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또 우유 단백질은 우리 사람이 성장하고 이거 유지하는 데 필요한 여덟 가지 필수 아미노산, 이게 다 함유되어 있어요. 아, 그래서 성장기 아이들에게 우유가 좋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구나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또 우유 속에 있는 단백질의 체내 흡수율이 무려 구십 퍼센트나 달해요. 엄청나죠? 그러니까 하루에 한 삼백 밀리리터만 내가 마셔도 충분한 단백질 섭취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삼백 밀리리터, 그러니까 한 컵 정도라고 생각이 되니까 어, 생각보다 부담스럽지 않은 적은 양으로도 단백질 섭취가 가능하다 생각이 드시죠? 근데 이 우유를 아침에 먹으면 더 좋은 이유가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여러분 컨디션 어떠세요?
힘들어요.
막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우리가 막 눈 뜨자마자 뛰쳐나가가지고 막 놀고 싶고 에너지 뿜뿜 넘치고 이러지는 않잖아요. 아, 일어나기 힘들다, 기운이 축축 늘어진다 이런 얘기 하는데 그 이유가 바로 우리가 자는 동안 대사 과정이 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유와 같이 고단백 식품을 먹잖아요. 그럼 멈춰있던 아미노산이 다시 공급이 되는 꼴이잖아요. 어디에 공급되냐? 바로 근육에서 아미노산이 빵빵하게 나온다. 그래서 몸에 활기가 돌고 생기가 돌고 움직일 수 있는 에너지가 생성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아침에 우유 먹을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빈속에 바로 우유 먹게 되면 위산 분비가 증가되거든요. 그래서 위벽에 좀 자칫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빈속에 바로 흰 우유를 먹기보다는 다른 음식과 함께 섭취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우유 한 컵으로 단백질도 채우고 비타민, 무기질은 물론 우유의 효과를 좀 쭉쭉 올려주면서 위장에도 무리가 없이 먹을 수 있는 맛까지 챙기는 레시피 제가 알려드릴게요. 먼저 아보카도 우유입니다. 아보카도 하게 되면 건강하고 풍부한 지방, 비타민, 미네랄이 가득한 좋은 식품이죠. 우유 한 컵에 아보카도 반 개 정도, 거기에 올리고당이나 꿀 넣고 믹서기에 갈아보세요. 영양궁합은 물론이고 엄지척! 맛의 궁합도 정말 일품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이거.
맞아, 진짜 맛있어. 나도 먹었어. <laughs> 두 번째, 견과류 우유. 이미 뭐 시중에도 제품으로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있겠어요? 몸에 좋으니까. 집에서 만들어 먹는 견과류 우유는 좀 더 이렇게 좀 진한 맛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더라고요. 견과류를 별도로 준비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요즘 하루에 먹는 견과류 한 봉지씩 잘 나오더라고요. 그거 넣고 우유 넣고 갈면 끝입니다. 견과류의 고소한 맛 때문에 올리고당 꿀 안 넣어도 진하고 고소한 그런 우유가 되더라고요. 세 번째, 바나나 우유. 이 바나나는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내는데 좋은 탄수화물이 많은 과일입니다. 그리고 섬유질이 많아서 아침에 먹으면 화장실 잘 가거든요. 그리고 또 부드럽잖아요. 바나나 반 개, 우유 한 컵, 여기에 레몬즙을 살짝 넣게 되면 바나나 우유의 색이 갈변되는 것도 막아주고 상콤해요. 상큼한 향으로 우리 식욕을 돋구는 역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계속해서 아침에 먹으면 좋은 단백질 마지막은 뭘까요? 제가 힌트 드릴게요. 밭에서 나는 소고기. 너무 쉽다. 이거 너무 쉽다. 이거는 알아 알아 하실 것 같아요. 두부입니다. 아셔도 두부. 얼마나 단백질이 많으냐면 국립식량과학원 영양정보에 보면은 두부는 이 백 그램당 단백질 함유량이 무려 구 점 삼 그램. 단백질만 많은 게 아니고 이 두부에는 신진대사 그리고 우리 성장 발육에 꼭 필요한 아미노산, 칼슘, 철분, 무기질도 많고 두부 속에 풍부한 올리고당은 이 유산균을 증식해서 활발한 장운동을 돕는 효과까지 있으니까 변비에도 좋다는 겁니다. 그리고 콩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이 칼슘 흡수를 촉진해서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뭐 이 정도면 그냥 좋은 거죠. 고! 다 되네, 다 돼! <laughs> 근데 아침에 먹으면 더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아침에는 위 점막이 좀 예민해져 있잖아요. 그런데 두부 보면 어때요? 부드럽죠? 맛도 고소하죠? 그러니까 공복에 먹어도 부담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이 콩의 소화율은 육십오 퍼센트지만 순두부 형태로 먹잖아요. 그럼 구십오 퍼센트로 그냥 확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아, 소화도 잘 되고 위에 부담도 적겠구나 힌트가 되셨죠. 그리고 이 두부에 들어있는 아미노산 중에 하나죠. 트립토판. 이게 낮에 햇빛을 받으면 세로토닌으로 바뀌어요. 세로토닌이 뭐냐? 행복 호르몬. 이 세로토닌은 밤에 수면을 유도하고 이걸 잘 유지하는 멜라토닌으로 이렇게 전환돼서 밤에 잠을 잘 잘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아, 아침 공복에만 좋다는 게 아니라 밤에 잠까지 잘 자게 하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아침에 먹으면 찰떡인 두부, 어떻게 먹으면 더 좋은가? 바로 얼려 먹어라. 어? 두부를 얼려? 네. 두부를 얼렸다가 녹이잖아요. 그럼 두부 표면이 구멍이 뽕뽕뽕뽕 나요. 그러면 단백질 함량이 여섯 배로 증가한다는 사실. 이 구멍을 통해서 수분은 다 빠져나가면서 단백질 입자가 응축되기 때문입니다. 채소에 부족하기 쉬운 단백질을 채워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아침 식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얼린 두부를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 샐러드에 넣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전날 밤에 두부 미리 얼려두고 아침에 일어나서 전자레인지에 한 이, 삼 분 정도 후룩 하고 해동 한번 해주세요. 해동된 두부 물기 꽉 짜갖고 제거해 준 다음에 샐러드에 얹어서 드시게 되면 식감 먹어보니까 쫄깃쫄깃해서 괜찮습니다. 두 번째는 이 얼린 두부로 만든 토스트. 두부를 납작납작하게 썰어서 얼려, 그 다음 마찬가지로 전자레인지 해동해 주세요. 물기 제거해 주시고요. 여기에 달걀물을 싹 입혀갖고 살짝 구워주세요. 이때 당근을 싹 잘라서 넣어주셔도 좋고, 기호에 따라서 설탕 쏙 이렇게 뿌려서 드시잖아요. 그러면 왜 우리 지하철역 앞에서 파는 아침 토스트 엄청 맛있잖아요. 딱 그 맛, 그 맛을 우리가 만끽할 수 있습니다.
그럼 원장님은 오늘 소개하신 것 중에서 드시는 거 있으세요?
나는 아보카도, 아보카도, <laughs> 아보카도 두부, 아보카도하고 두부하고 우유 섞어서 갈아서 먹으면 진짜 짱이고 든든해. 우리 딸 맨날 다이어트 한다고 그것만 달라고 그러잖아.